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기 게임을 할 거예요. 자, 일단 제 동생이 지금 그거 뭐야, 피기. 자, 일단 이쪽 가서 여기서 일단 어느 쪽이지? 이 위인가? 이 위인데 빨리 가. 뭐 빨리 가. 나 빨리 가게. 아야야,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아, 됐다. 야, 이거 얻었으니까 이거랑 이모 그거 당근 어딨어?
음.
어딨냐고. 일단 옆쪽 가서 석궁 얻었으니까
이와.
일단 빨리 당근을 얻어야 되는데. 아이씨, 뭐지? 일단 여기 왔는데 어디로 가지? 그러게. 일단 여기를 둘러봐봐. 알겠어? 자, 일단 이쪽을 둘러보겠습니다. 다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여기다. 여기 열쇠 찾았다. 여기가 열쇠 뜨는 곳이 어디였어요? 피 나오기 전에 빨리 이거 해야 되는데. 여기였나? 여기다. 됐다, 됐다. 망치 얻었고. 됐다.
망치 여기도 쓰는데?
어디? 이모마?
지하.
아, 지하. 피 지금 어디 쪽?
몰라. 여기 여기.
됐다. 당근 너가 뭐가?
내가 당근 얻었고.
여기 아무도 없지?
석궁 얻으러 가고요.
아, 저 피기 소리가 났는데 아까.
누가 석궁 썼나봐.
뭐지? 아까 밑에서. 밑에 내려가서 확인해봐. 피기 있는지. 날 갈 테니까.
누가 석궁을 피기 약 올리고 옷에 맞춰서 쏜 것 같거든.
나 잡힐 뻔했어. 나 죽을 뻔. 아, 너 설마. 모르겠다.
더 설마는 사고.
일단 해보자. 이쪽 가서 여기 코인 발견. 이 코인이 아마도 거기 있걸?
응.
어디야 도대체? 길 까먹은 것 같아 나.
토끼 기계.
알았어, 정해.
응.
여기다.
아까 무슨 소리 났거든? 일단 내려갈게, 나 먼저.
응.
이모 한번 봐봐. 누구누구 남았는지.
응.
깜짝아. 왜 갑자기 귀가.
이분이 흘리기. 2, 1,
꼭 내가.
2,
자, 일단.
1, 2, 1, 2. 2년 남았어.
알았어. 일단, 이게 당근이 아마도 쯤에 없네? 아까 여기 어디 있었는데.
누가 가져갔어.
깜짝아. 아, 비 뒤에 있어. 한번 가볼까? 아, 아니, 안 가는 게 더 좋겠다.
피기 7.5, 여기 덧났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밑에다가도 덧났는데?
알았으니까 좀 조용히 좀 해봐. 내가 유인할게. 아, 아니, 아닌가? 빨리 와봐.
지금 여기 있거든? 지금 움직이라고 했거든?
아.
항상
뭐, 오늘은 어떤 맵 할래, 이번엔?
챕터 1
아, 1! 알겠어. 일단 시작되면 누를게.
이거 누르고
일단 준비. 시작. 눌러, 눌러. 빨리 눌러. 아, 왜 이거임? 그냥 나 이거 할까? 어떤 거 할래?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이거? 알았어. 응? 내 앞이기다. 조심해야.
아까 다 잡아주래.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죠. 시작했다. 자, 일단 이 부분은 좀 넘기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요. 이제 일단은 이쪽 가서, 어이, 사람 있다. 내가 잡아야겠어. 이와, 내가 잡아줄게. 여기 간다 이거지? 난 이쪽 가야지.
안에 다 보이네, 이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하고 Hello. 여기 있네.
빨리 이겨.
일단 이쪽 가서 여기 간다 이거지? 그럼 난 이쪽 가야 돼. 여기 없고, 그럼 여기 있군. 자, 이쪽. 여기 있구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네 명 중에서 한 명은 이 공주였어.
알았어, 조용히 해. 일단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예, 한 명 잡았다. 이제 2, 3이다. 예, 한 명 또 잡았다. 이제 이제 몇 명 남았어?
1.
어디지? 어디 갔어? 뭔 소리야 방금?
아, 이 옆에 있는 애한테. 야, 지금 밖으로
빨리 와.
여기서도 잡을 수 있어, 여기서도.
못 잡는데?
아니, 좀 더 갔을 때 생활이 앞으로 더 가는데.
일단 이쪽 간다. 에이, 안 속네. 원래 이렇게 하면 속지 않아. 가끔은 쓴 사람들은. 아, 맞다. 연어만 먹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면 잡아, 잡아, 잡았다. 개꿀. 또, 이와. 예, 잡았다. 뭐야, 뭐지? 분명히 잡았는데. 아, 아니구나. 잡았구나.
이 사람 지금 뒤로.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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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예.
아까
아니, 그 뒤로 가면 되잖아.
아, 이렇게.
근데 이 사람 또 보스라고 한다.
어디? 그러면 안 되지. 내가 곧 있으면 잡으러 간다. 개개개. 보자.
이쪽.
어디?
응.
여기 있나? 어디 있니?
이 뒤.
Hello. 이오영. 그럼 나 이쪽 간다. 자, 이쪽 가서 여기 있으면 난 또 여기로 가야지. 아유, 이렇게 끝이 안 나. 지금 거의 끝나갔는데요. 자, 일단은 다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요. 자, 일단 이거 끝나면 자, 일단 기다려보도록 하죠. 빨리 오염. 너만 잡히면 되거든.
잡히 가방 보고 있어. 좀 멀리 떨어져봐. 그건 안 오는 거 같아. 그래가지고.
한 사람 또 왔거든. 됐다, 잡았다. 오, yes.
스폰 포인트 지점으로 가봐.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잘 있고. 9, 7, 6, 5, 4, 3, 2, 1, 0, 땡, 끝. 됐다. 끝났다, 끝났다. 자, 그럼 일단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바이.
바이!